버스에서 택시에서 차가 용안에서 주방에서 혹은 야근하고 있나요? 어깨는 축 처지고 다리는 쑤셔오고 머리는 천근만근 마음도 누르는데 내 속삭임으로 행복을
까꿍. <laughs> 안녕하세요.
그대 맘을
<laughs> 오늘 어째 집에 계실까, 우리 어머니가?
막 나가려고 준비하고 있잖아, 장만하고.
따라하면 돼요.
저거 하려고 그러고 계신 게 아니고?
다 웃어줄게요. 어렵지 않아요.
뭘로 가실라고 그래요?
단순하긴 해도 힘이 될 거예요.
비닐로 거들어.
행복의 주문 하나 둘 셋 행복해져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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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행복해져라.
아이고, 맞아, 맞아. 아버지는? 아버지는 지금 가셨고? 지금 안 왔으면 크다큰 어머니 못 볼 뻔했네. <laughs>
우울한 사람도 지친 사람들도
그런 게 말이여. 오메, 염소 줄 거는 겁나게 장만해 놓으셨네.
행복해져라 행복해져라 행복해져라.
어머니 이거 이래놔도 돼? 이거 뭐 시간대 이래놔?
아, 괜찮아, 이제.
어디요, 밭이? 아우, 예.
사람 있는 데로 가.
가봅시다. 사람 있는 대로.
그래.
영감님 계신 데로 가봅시다. <laughs>
아이, 커피가 가락에도
<laughs> 안녕하세요.
따라오네.
아, 그러게 말이에요, 아버님. <laughs> 아이고.
가락에도 가다니고
<laughs> 그래도 이 집은 둘이 한 게 괜찮네.
뭐 개그한테 올라와요.
잘 키셨어요? 얼굴은 보고 가야 될 것 같아서요.
저번도 왔다 가셨다는데
어떻게 누가 소문냈지? 살짝 왔다 갔는데?
나 살짝 고구마를 먹었어요.
<laughs> 응, 안 계셔서 그냥 갔죠.
예.
이제 어지간히 끝나요, 가을에?
예, 이게 끝나요, 이제.
아이고, 이제 끝을 내야지. 아버지 이제 김장만 하시면 되겠네. 아버지도 하실 거 아니야, 또 김장 때는.
해야지 또.
예. 안 무서워요, 저는 그런 건 어머니.
시비를 못 가잖아. 문지술래, 시비.
<laughs> 여기 살아버리지 뭐. 저 일 잘해요, 아버지.
쫓겨나려고. 신랑한테 쫓기나.
우리 신랑도 데리고 와야지, 이제 그러면. <laughs>
홀로 앉아 한숨 쉬면 늦게까지 끙끙대나요?
올해 그래 농사는 만족하게 하셨어요?
그렇게도 했죠, 그냥.
그럭저럭. 하도 바지런하셔서 뭐.
그냥 이제 뭐 반날 좀 배우고.
<laughs> 아니, 어머니도 꽃각시인데?
내가 뭘 꼭 갈게.
어머니 장계 나올 때 딱 하고 나오면 꽃각시 같은데?
아이고.
근데 손지가 장가 갈 때가 됐어? 어쩐대요?
큰딸 손지 장기 갈 때 됐어. 딸은
오, 그렇게까지는 안 된 줄 알았네. 아, 그랬어요?
이제 임자 만나면 가야죠, 뭐. 근데 아버지 얼굴은 왜 끓기셨어?
아까 저 염소박 들어가.
헤헤.
택시에서 자가용 안에서 주방에서 혹은 야근하고 있나요? 어깨는 축 처지고 다리는 쑤셔오고 머리는 천근만근 마음도 누르는.